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종종 어떤 상황에서든 평온함을 유지하는 사람들을 보며 놀라곤 합니다. 그들은 어떤 환경에서도 불편함을 느끼지 않고 스트레스가 많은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어떤 특별한 비결이 있을까요? 이 글에서는 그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다섯 가지 특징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일. 항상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고 그것만 아니면 된다고 생각한다. 속편하게 사는 사람들은 현실적인 낙관주의자입니다. 그들은 항상 최악의 경우를 염두에 두지만 그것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들은 최악의 상황이 발생하지 않을 때를 기대하며 그것이 현실이 되지 않으면 모든 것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그들에게 강한 정신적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이. 타인이 선을 넘었을 때는 단호하게 대응한다. 이들은 자신의 경계를 명확히 하고 타인이 이를 넘어서려 할 때 단호하게 대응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가치와 시간을 존중하며 불필요한 갈등이나 스트레스를 피하기 위해 필요한 경우 아니오라고 말할 줄 압니다. 삼. 남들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하지 않는다. 그들은 타인의 인정을 구걸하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의 가치와 자신이 믿는 것에 충실하며 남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자신의 삶을 삽니다. 이는 그들에게 큰 자유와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사. 다른 사람이 부당한 이유로 나를 욕하면 무시한다. 속편한 사람들은 자신에 대한 부당한 비판이나 욕설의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러한 부정적인 에너지를 자신의 삶에서 배제하고 대신 긍정적인 관계와 활동에 집중합니다. 오. 나와 친밀한 관계 이외의 사람에게는 관심이 없다. 이들은 자신의 사회적 원을 작게 유지합니다. 그들은 친밀한 관계를 중시하고 그 외의 관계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에너지를 보존하고 자신에게 중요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어디서나 속편하게 사는 사람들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삶을 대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정신적 안정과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위에서 언급한 다섯 가지 특징을 실천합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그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평온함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며 우리 모두가 배워야 할 교훈을 제공합니다. 감사합니다.